어, 어, 치명인데, 어, 버리고요. 이거는 정흡의 중갑 착용, 예, 버리고요. 오케이, 일 레벨 버리고. 그럼 다 버렸니? 음, 정흡 중갑 쓰지 않냐고요? 아, 그래요? 빨리 얘기해줬으면 되지 않았을까? <laughs> 이미 갈아버렸는데 빨리 얘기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뭐, 뭐 갈았어 근데? 좀 더 안타까워하기 위해서 뭘 갈았는지 얼마짜리를 갈았는지 봐야 되겠어. 어허. 에이, 백이십 골밖에 안 하네. 백이십 골이면 오백 원이네. 거의 사백 원? 아, 사백 원 존나 아깝네요 진짜. 어, 오늘은 좀 그거를 가봅시다. 세진 걸 보여줄 수 있는, 좀 깐지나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어, 좀 버스 태워줄 수 있는 약간 그런 컨텐츠 한번 해봤으면 하는데, 가디언 토벌은 보통 벨가누스 버스 태우는데 벨가누스 버스는 내가 못 태우잖아. 그 밑에 있는 애들을 돈 주고 버스를 타는 사람들이 있어? 없잖아. <laughs> 그러면 이것도 패스고, 오레아 가자고. 오레아 노멀. 아, 오케이. 오레아 노멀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오레아의 우물, 아이라의 눈이랑 이제 오레아 프라바사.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보통 한 얼마 정도 합니까? 노멀이 한 천오백? 천삼백? 개꿀인데 그러면은? 근데 버스 못 태우면 사사기에 올라온다고? 아, 리트 하면 안 돼? 아, 리트를 하게 되는 순간 사사기에 올라옵니까? 자, 그러면은 오레아 노멀 이 종 천 골드에 가실 분. 천 골은 너무 해자라고? 그럼 천, 천백 골드 할까? <laughs> 아, 천 골로 할게요. 천 골 하는 대신에 이제 혹시나 사고 나도 괜찮은 사람 두 개 포함해서. 어, 일단은 카단 서버 위주로. 카단 서버. 근데 아무도 신청을 안 해. 슉슉. 자, 처음으로 해보는 버스 태우기. 저도 이제 드디어 버스라는 걸 태워보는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보스죠. 보스 같은 경우에는 디버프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딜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각성기 한번 박아보죠. 각성기 한번 박아봄. 각성기 샥 박으면은, 오, 야, 이거 생각보다 존나 안 까이는데? 이거 열 줄 <laughs> 원래, 원래 이렇게 안 까이나? 존나 안 까이는데요? 어, 그 다음에 어, 백 어택 샥. 오, 야, 근데 이거 딜 주력기 한 방에 한 줄씩 까이긴 하네. 자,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럴 때 한번 딱 내려주면은 두 줄. 와와와와와. 십자가로 딱 치는데 피해. 오케이, 피하고. 자, 자, 와우, 존나 아프네요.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이면 충분해. 빠, 빠. 안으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한 줄, 한 줄, 한 줄. 디버프, 디버프 걸어주고 피하고. 오케이. 라라라라라라라 딜하다가 잔재 터트리고. 어허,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빠, 빠. 넘어가. 자, 이거 한 방 박으면 잡는다. 박아, 박아, 빠. 오, 아닌가, 아닌가? 어, 랄랄랄라. 오케이, 클리어. 와우. 생각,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내게 진정한 사랑을 알려줄게. 당신에게 사랑을 담았어.
<laughs> 갑시다. 어, 자동 스킵 없으신 분이 있다고? 미안해. 사실 그거 나임. <laughs> 야, 내, 내가 스킵 안 했어. 아, 미안해, 미안해. 그, 나 이거 뭔지 몰라가지고 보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오케이. 빠, 빠. 봐가지고 디버프 피해! 으아, 오케이. 일어나. 야, 물약 하나 먹어. 물약 하나 먹어. 굉장히 이제 아파 보이기 때문에. 어우, 어, 야, 존나 아픈데 얘. 백 어택도 한번 해주고. 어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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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아니, 뭐 다 쳐맞으면서 해도 뭐 그렇게 아프진 않습니다만은. 아니, 뭐 아픈 것 같기도? 어. 알비온이 문제라고? 아, 뭘 문제야. 예, 그런, 그런 거에 굉장히, 어, 구애받지 않습니다. 아, 굉장히 쉽죠, 이 정도는. 자, 여섯 줄. 음, 여섯 줄 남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구만. 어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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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잠시만, 잠시만, 뭐야, 잠시만. 이거, 야, 이거 못하면 죽나요? 잠시만, 자, 잠시만, 자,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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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아니, 잠시만, 세 줄 남았는데? 아, 잠깐만요. 자, 피해, 피해주고, 다시, 다시 접근해서 넘어간 다음에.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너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이 개 같은 놈 진짜. 한 줄, 한 줄, 한 줄. Yes! 네, 길을 잃은 세토 처치. 슉슉. 원래 이 정도 속도 걸리는 거지, 그지? 어, 내가 막 그렇게 막 심각하게 느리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아, 좀, 좀 느려요. 아, 그러니까는 싸게 가는 거지. 싸면 아무 말 안 한다고? 알겠어, 알겠어. 어, 천오백 골 받고 이 속도면 사람들이 헛기침 계속 한다고? 아, 이게 실력을 좀 늘려야 되겠구만. 이렇게 해서 시범 운행하면서 실력을 좀 늘려가는 거지. 그지, 그지, 그지. 어, 목으로 삼트 알비온 오트 예상한다. 아니야. 원트 원트 쌉 가능. 목으로가 그 약간 개구리같이 생긴 개 아니야? 그 멀록처럼 생기네. 개구리보다는 멀록처럼 생겼던데 그 친구 정도는 뭐, 예, 굉장히 간단하죠. 자, 잠시 후 다음 지점으로 이동됩니다. 이제 여기서 보스가 가는 거죠. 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오몽 같은 보스는 피해주고 피해주 피해주고 오케이, 좀 피해줬다가 불을 맞더라도 차라리 좀 피해주고, 어우, 뭐 이거 뭐 뭐 뭐 뭐 좀 자, 자, 피자 피 피자 같이 생긴 거 피해주고 그냥 걸으면 피해지네요. 굉장히 간단한 그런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그, 그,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맞아주면 되고요. 현재 터트리고 back attack back attack back attack 쳐야 돼. 일단 나와, 일단 나와, 일단 나와. 어, 맞대일 컨셉이냐고요? 원래 이제 이런 검을 드는 직업들이 굉장히 좀 이제 저돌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면이 없잖아 있죠. 돌아가가지고 여기서 이 딜러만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클리어. 아, 쉽네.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아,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여러분? 슉슉. 아, 잠깐만. 근데 이 새끼 무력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무력화 안 시키면 못 깨는 거 아니야? 그 빨간색 되면은 다른 애들 죽어있으면 못 깨잖아. 어, 패턴을 넘기시면 된다고? 아, 딜찍 넣으면 된다고? 아, 그러면은 아주 간단한 문제구만. 아, 자, 스물일곱 줄, 스물여섯 줄. 아, 이 젖밥이네. 피 까이는 거 보니까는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 있겠는데요. 자, 다시 접근해주고 한번 한번 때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운데 있으면 안전하고요. 샥, 샥 두 번 때리고 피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잔재 터트리고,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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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준 다음에 지금 오른쪽에 있어요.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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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오케이. 안으로 오면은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저 소용돌이 맞으면 굉장히 아프고요. 이제 이게 순차적으로 나오는데 순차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험 표시가 나오는데 이럴 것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왼쪽에 있다가 어, 왼쪽에 한번 긁어주고 가운데 갔다가 어, 그다음 다시 왼쪽으로 가주면 됩니다. 아, 아니네. 오른쪽이었네. 예, 헷갈릴 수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헷갈릴 수 있지. 자, 땅 패턴 한 번 더 나오면 개 어려진다고. 자, 아래 가운데 아래 뭐 뭐지? 잠깐만. 일단은 아래 가운데 아래 아니 뭐야. 가, 일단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뭐 어쨌든 간에 물약 한번 다시 먹어주고. 물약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잠시만. 괜찮아. 우리는 이제 안 맞으면서 딜찍 나와주면 돼. 어, 아 큰일 났다고? 아니, 큰일 나지 않았어. 그 전에 그 전에 잡으면 되는 것이야. 자, 각성기가 잠시만. 루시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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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저 피해주고. 각성기가 지금 이제 오십 줄 정도 남았거든요. 각성기 박으면 한 열 줄 깎지 않겠니? 야, 이거지. 야, 이게 어 뭐야? 왜 무효야? 왜 무효야? 잠시만. 아, 별 패턴. 오케이 오케이. 자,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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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으로 들어가 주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제 육각 육각 육각. 어, 육각짜리 딱 들어가 주면 들어가 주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은 팔각. 음. 음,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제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어, 충분히 생존할 수 있습니다. 샤, 좋아 좋아. 이제 그러면은 딜을 해주면, 근데 빨개졌어. 아홉 줄밖에 안 남았어. 각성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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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오케이, 각성기 터트려주고 여섯 줄 여섯 줄 남았어. 추, 자, 자, 충분해 충분해. 여, 여섯 줄이면은 한 번도 안 맞고 할 수 있어. 충분해. 자, 다섯 줄 다섯 줄. 디버프 디버프. 아, 마무리는 깔끔하게 빠! 아! 이렇게 이제 예, 깼습니다.